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일단 3단 제가요 오늘 올릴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올리는 영상을 처음부터 순서대로 끝까지 보시고 나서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 후에 영상으로 넘어가셔서 이 운동을 배우시면은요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할 컨텐츠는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을요 때까지 무에타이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공격과 방어를 하는 법을 배운 것을 복습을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무에타이를 배우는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잡아주면서 연습을 시키는 것처럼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기술명을 말하는 동시에 행동을 하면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요 타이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공격과 방어를 하는 방법을 배운 것을 복습한다는 생각을 하신 동시에 실제로 미트 친다는 생각을 하면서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배운 대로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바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한다고 생각으로 행동을 하시면은요, 실제로 체육관에서 무에타이를 배우는 것을 치면서 복습을 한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는 거와 비슷하거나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치고 바로 로우 킥! 상태에서 바로 원투! 상태에서 상대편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상태에서 ducking으로 건펀치를 피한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양손으로 상대편 목을 잡으신 상태에서 바로 오른쪽 킥! 상태에서 상대편 밀고 바로 오른쪽 하이킥까지 이 동작이 스파링이나 시합하실 때 초보자분도 쉽게 따를 수 있는 기본 콤비네이션 동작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번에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 상대편 잽을 칠 때 상대편이 집착으로 견제를 한다는 생각으로 집착을 차실 수 있기 때문에 잽을 빨리 치신 상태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로우 킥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뒤로 빠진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조절하신 후 바로 상대편 따라가면서 원투를 이런 식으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잽을 날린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킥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양손으로 상대편 목을 잡으신 상태에서 늦게 치시는 방향으로 목을 당긴 상태에서 또 무릎으로 상대편 얼굴 치신다는 생각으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태에서 상대편 양손으로 이 상태에서 하이킥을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3단 제가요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리는 상황이었고요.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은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동작 자세를 어느 정도 숙달될 시까지 꾸준히 연습하시면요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 다음에는요 3단제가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린 것처럼 무에타이 3단 제가 시범을 보여드린 후 힘들 잡는 상태에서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연습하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TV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TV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TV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은요 아프리카TV 쪼찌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자톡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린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이고요.